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어, 오늘은 점검이 되게 일찍 끝났네요. 자, 그래서 빨리 들어와 봤더니 드디어 기다렸던 어비스 던전이 업데이트 됐습니다. 자, 근데 열어보면 딱 누르면 깊은 어둠 그 너머 퀘스트를 완료해야 된다고 되어 있죠. 그래서 어, 이 어비스 던전을 여는 그 조건이 있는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홈페이지에 있는 내용을 한번 확인을 해봤어요. 자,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합시다. 어... 자, 어, 깊은 어둠 그 너머 업데이트, 신규 컨텐츠가 추가됐다. 근데 이게 해금되는 조건이 뭐냐? 바로 메인 스토리를 모두 클리어해야 된다. 그리고 모든 심층 던전을 클리어하는 더 깊이 더 아래로를 완료해야 된다 라고 나와 있어요. 저는 아직 라비 던전 이 층 일 구역, 이 구역, 삼 구역이 남았거든요. 자, 이런 것들을 모두 완료하면 어비스 던전 튜토리얼 퀘스트, 깊은 어둠 그 너머 퀘스트가 나타나고 그것을 깨게 되면 이제 해금이 되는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어비스 튜토리얼 퀘스트는 던바청 관청 엠비, 엔피씨 에반과 대화했을 때 바로 심층 너머 심연이라는 키워드로 시작할 수 있다고 하네요. 그래서 이 퀘스트, 깊은 어둠 그 너머 퀘스트를 진행하고 그 다음 어비스 튜토리얼을 완료되면 그 다음부터는 해금이 된다라고 나와 있어요. 와, 드디어 어비스 던전이 이제 해금이 되네요. 그 다음 초기화는 매주 월요일. 자, 주간이네, 이게 주간. 그죠? 그래서 매주 월요일 오전 여섯 시에 초기화가 된다. 어떻게 보면 이제 저희가 매주 하고 있는 필드 보스랑 좀 비슷한 개념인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, 그 다음 살펴보면 던전 종류는 세 종류가 존재한다. 오, 그래서 입문, 어려움, 매우 어려움 똑같네요. 이렇게 단계로 나아갈 수 있다. 그 다음에 해금하기 위해서는 그 전 단계를 클리어해야 된다. 똑같죠. 그 다음에 조건은 십 분이다. 한번 해금하면 난이도는 유지된, 유지된다. 그래서 이렇게 세 개의 던전이 있네요. 자, 그 다음 입장 조건을 보면 사 인 파티네. 이거 사 인 파티로만 입장할 수 있다. 그 다음에 역시 심층이랑 똑같네요. 그죠? 그 다음에 지역 효과. 어비스는 던전의 난이도를 높이는 지역 효과가 적용된다. 그 다음에 입장하기 전 확인을 하고 구성할 수 있다. 뭐 이건 똑같죠. 그 다음 횟수 보자. 횟수는 제한 없이 입장할 수 있으나 클리어 보상은 정해진 만큼 획득이 가능하다. 아, 이거 완전 그 필드보스랑 똑같은 개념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. 그죠? 자, 그 다음에 어, 던전 보상은 역시 난이도에 따라 더 좋은 보상을 할 수 있다. 그 다음 클리어 보상은 일주일에 삼 회를 획득할 수 있다. 클리어 삼 회 획득할 수 있대요. 그 다음에 초기화 이후에 또 가능하다. 그 다음 타임 어택은 지정 시간 내에 클리어해야 된다. 자, 주간 보상.
각 어비스 던전에 클라, 클리어한 단계가 기록이 된다. 그 다음 매주마다 이거에 따른 보상을 획득할 수 있다. 오, 단계 기록하고 주마다 어, 보상을 획득할 수 있다. 한 주간 플레이어한 어비스 던전 플레이어 이력 중 최대 단계 기준으로 보상이 결정된다. 오, 한 주간 플레이어한 어비스 던전 플레이어 이력 중에 최대 단계를 기준으로 보상이 결정이 된다고 하네요. 오, 이거 한번 해봐야겠다. 그 다음 주간 보상에서 획득한 심연의 화석을 모아 몰리에게 교환할 수 있다. 오, 이 보상을 가지고 교환도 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 있는 것 같아요. 야, 여기까지가 바로 어, 오늘 업데이트한 어비스 던전 관련 내용이었습니다. 꼼꼼히 한번 읽어보시고, 지금 아직 저는 퀘스트가, 퀘스트가, 메인 퀘스트가 두 개가 남았거든요. 그래서 요 사냥터 클리어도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어, 심층 던전도 나머지를 모두 다 깨줘야 될 것 같아요. 자, 곡물이 그 다음에 아직 어, 동전이 있으니까 어, 요거를 바로 완료를 해야겠네요. 자, 그 다음 두 번째 업데이트는 이거는 뭐 그냥 쉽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두 번째 업데이트, 만들고 모으고 꾸미고 업데이트. 자, 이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, 자, 이렇게 미션 종류 아홉 가지를 했을 때 뭔가 보상 아이템을 주는 것 같아요. 자, 여기서 이벤트, 이벤트 누르면 여기 만들고 모으고 꾸미고가 있죠? 이걸 눌러보면 벌목, 양초, 양털, 채광, 요리, 물약, 가공 이렇게 다양한 채집 같은 것들을 해주면서 얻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. 자, 이거는 기간이 이십 일이기 때문에 천천히 하다 보면은 충분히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그것보다 오늘 업데이트한 이 어비스 던전 이게 되게 궁금하네요. 오늘 빨리 달려가지고 해금을 시켜야 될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들도 빠르게 만렙 찍고 어비스 던전 다 같이 한번 참여해 보도록 합시다. 자, 어비스 던전이 만약 열리면 제가 다시 한번 영상으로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